서울특별시 서초구 내곡동 아파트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건은 서울특별시 서초구 내곡동 소재 서울언남초등학교 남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아파트, 단독주택, 각급학교 및 각종 근린생활시설로 이루어져 주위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까지 차량의 진입이 용이하며 인근의 노선버스 정류장, 근거리의 신분당선, 청계산 입구역이 소재하는 등 교통상황은 보통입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 임의 2024 타경 120478 아파트 경매정보입니다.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서초구 내곡동 411번지 서초더샵포레 114동 6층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15억 2천만 원입니다. 경매 개시일은 2024년 10월 30일, 청구 금액은 6억 949만 7,036원입니다. 건물 면적은 84.83제곱미터, 25.66평, 대지 면적은 59.5제곱미터, 18평입니다. 1회 유찰 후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80%인 12억 1,600만 원이며 4월 2일 오전 10시 제4별관 3층 7호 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 전체 감정가에서 토지감정가는 10억 6,400만 원으로 70% 비율, 건물감정가는 4억 5,600만 원으로 30% 비율입니다. 도시지역, 제3종 일반주거지역, 공공주택지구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 기본적인 위생 및 급배수 설비, 도시가스에 의한 난방설비, 승강기 설비 등이 되어 있으며 아파트 단지 북측으로 노폭 약 18m 내외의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입주년도 2014년 8월, 총 26개 동 총 1264세대의 계단식 구조 아파트이며 총 주차 대수는 1767대, 세대당 1.39대입니다. 난방은 도시가스 개별 난방입니다. 내부 구조는 방 셋, 욕실 둘, 주방 및 식당, 거실, 드레스룸, 발코니 등입니다. 공급면적 112.5제곱미터 중 전용면적은 84.83제곱미터이며 전용률 75%에 해당하는 세대입니다. 채무자 소유자 점유 상태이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